민간인 통제구역으로 가는 길.
어, 묘하다 기분이.
그죠?
응.
다 여기 군부대 시설이야.
다 군부대 시설이네.
예.
민통선으로 들어가기 위해선 검문소에서 신분증 검사는 필수.
자, 선생님 덕분에 뭐 민통선을 다 보고 못 들어오는데 들어오니까 되게 묘한 것 같아.
어, 어. 천천히. 음. 어. 좀 이거 운전 잘해봐. 피해가지고. <laughs> 파였네.
파였어. 길이 하도 탱크 그런 거 많이 다녀갖고.
음. 집은 한 채도 없어.
예.
자유롭게 넘나들 수 없는 민통선. 하지만 출입 하루 전에 신청을 하면 여행객을 허락해준다.
집이 없어.
얼, 얼음 창고다. 얼음 창고.
옛날 스톱하면 안 된대.
응. 안 되지.
야, 참.
암울한 회색빛이 드리워진 채 폐허가 되어버린 건물들. 미확인 지뢰 지대가 많아 함부로 차를 멈출 수도 없다. 전쟁 전 철원은 남북을 이어주는 교통의 중심지로 인구가 구만 명이 넘는 대도시였다. 수많은 사람들이 삶을 영위하던 곳, 그곳엔 지금 황량함만 남아 분단의 아픔을 상징하는 곳이 되어버렸다. 남방 한계선에 근접한 최북단에 위치한 기차역. 지금은 폐역 상태인 월정리역에 도착했다. 남북을 오가던 기차가 정차하던 곳이지만 더 이상 기차는 달릴 수 없다. 아픈 역사이지만 기억해야 할 역사이기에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찾는다. 힘차게 달렸던 철마를 떠올리며 걸어보았다.
아, 월정리에서 마지막으로 열차가 그 폭격 받아갖고 섰구나.
섰구나.
그래서 월정리.
섰구나. 아. 청진, 삼진.
야, 평강 가깝네. 원산하고는 백이십삼 킬로미터밖에 안 돼. 차로 가면 원래 저거 한 시간이면 갈 수 있다는 건데 고속도로면. 아, 폭격을 너무 심하게 당했나 봐.
다 타버렸네.
예.
전소네, 전소.
칠십이 년의 세월 동안 다시 달릴 날만 하릴 없이 기다렸을 철마. 그 시절 피 끓던 철마는 이 자리에서 노마가 되었다.
숙연해진다, 오늘 하루 종일.
그러니까 오늘 참.
응, 응. 아니, 저, 좋아. 여, 이게 정말 우리의 역사네. 역사 공부하고 있네.
예. 아, 뭐.
우리나라를 한 번 더 생각하게 되는 계기가 돼서 좋다.
선생님,
예?
저게 육이오 때 총탄 탄피 갖고 만든 종이래요.
어머머머. 아, 그래?
차!
해봐도 되나?
해도 되는 것 같은데?
해도 돼? 그럼 한번 해보자.
네.
이십이 년 전 평화를 간절히 염원하며 만들어진 종이다.
오, 기분 묘한데? 오, 와, 소리가 되게 길다. 아, 소리 웅장하네. 안에서 울림이.
민통선 안에 울려 퍼지는 길고 깊은 울림. 이 소리가 안타깝게 쓰러져간 많은 이들에게 조금이라도 위로가 되길 바랄 뿐이다.
위로받기보다는 위로하고, 이해받기보다는 이해하며, 사랑받기보다는 사랑하게 하여 주소서. 하나 되게 하소서.
하나됨을 원하는 평화의 염원이 저 멀리까지 닿을 수 있을까?